서지로 쳐내.
아, 서지로! 아, 서지를 또 쳐냈어요. 아, 일 퍽. 절대 킹시의 신전 한 퍽. 이제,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쓰세요. 자, 확정됐습니다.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속임수, 감시, 한방, 거대한 신전 이렇게 하겠습니다. 한 명 잡았는데 이발전기라. 어, 그러네요. 이걸 황별하네. 한 판 더 하겠습니다. 이거. 허파, 허파로 가야지. 도마이 하나 쓰고. 아, 킴라면님 유리한 걸로.
맵 유리한 걸로?
오케이. 아, 맵이 뭐 딴 게 유리한 게 아니에요. 그냥 그냥 농장맵만 나와도. 아, 맥밀란이 제일 낫긴 하겠다. 방금 판은 그 오르몬드 맵의 진정한 더러움이 안 나오긴 했어요. 그 맵이 왜 더럽냐면은 맵이 엄청 넓은데 판자가 진짜 많아요. 그것도 그냥 일회용 판자가, 판자가 아니라 구조물까지 엄청나게 빵빵하게 되게 잘 짜여져 있는 그런 판자만 나온단 말이야. 그런데다가 이제 맵까지 넓으니까 이제 살인마로서는 이기기가 되게 힘든 맵이에요. 거기다가 이 층까지도 있고 숨을 숨기 쉬운 밸런스드 쓰라고 이 층도 만들어 놓고 되게 좋은 맵이야 생존자한테. 자, 시작하겠습니다. 고통에 제일 좋죠. 이런 맵은 살인마가 더 좋죠. 아, 굳이 따지자면 살인마가 유리한 맵은 아닌데 이게 워낙 살인마가 불리한 맵이 많아가지고 이런 맵 나오면 천사같이 보일 정도야. 이 맵도 맵이 넓어가지고 살인마가 막 그렇게 가지고 엄청 유리하다 이런 맵은 아니거든요. 근데 다른 맵들이 너무 구려가지고 이런 맵 나오면은 그냥 아, 감사합니다 하고 해야 돼. 음, 진짜 선녀라니까 얘. 오르몬드 구조물 이상하기 때문에 톡 부러져 토 나온다고. 오르몬드가 일일자존이 안 나오지 않았나? 아, 돌아가겠는데. 시작하자마자 하나 돌아가는 거 짜증난다. 감시로 막아보자. 여기 한 명 숨어있을 거거든요. 자, 감시로 이렇게 하얀색으로 보입니다. 자, 안 만졌다는 거야. 하얀색이, 아직 하얀색이면은. 가운데 돌린다 저거. 가야돼. 어서. 저기 아니잖아. 아, 저긴데. 아이씨, 젠장.
다시 만져. 화면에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아, 말리면 안돼, 말리면 안돼. 정신 차려. 자, 하얀색, 하얀색. 우리에게 발전기 막는 이런 충실한 퍽이 있다고. 바로 저거. 아, 또 만졌다. 새끼 저거 저 저 저 저 새끼 저거. 걸리면 해봐 진짜. 뛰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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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었다. 이놈의 새끼 그냥 어? 누가 자꾸 만지래. 감시 감시. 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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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개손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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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누가 자꾸 누가 자꾸 만지래. 여기서 한 대 때릴 수 있죠. 아, 켜졌어. 두 명이었어. 공격 가야죠 이거는. 아, 너무 빨리 눌렀다.
이번 판 삼 킬 이상 만원. 눈에 불을 켜고 잡으라 이말이야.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그렇지. 잘 잡았고요. 박살내고. 야, 저거 또 돌린다. 또 저거 살배 저거 죽여버려야 되는데 저거 상놈의 새끼 저거. 아니, 막을 수가 없네 이게. 감시 개쓰레기. 깜상이랑 같이 써야 되는데. 루인이라도. 루인님 그립습니다. 루인님이 계셨더라면은 저런 악의 무리들이 발전기에서 손을 떼자마자 바로 게이지가. 어, 지금 보였죠 방금? 와. 아, 저기 안에 놨네.
감시 약 팔면 오천 원.
감시 개사기지. 저거 지금 아무도 안 만졌죠 하얀색. 이제 수가 없지. 아, 모르고 잘못했어 운영을.
아유스도 들어갔으니 우리 살구한테 용돈 좀 줘야지.
아, <laughs> 치갱님 감사합니다. 그래서 캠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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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캠핑.
감시 쌍욕하면 만원.
아, 감시 개쓰레기 진짜. 저딴 걸 누가 만드는 거야. 쓸 수가 없잖아요 인간적으로다가. 여기 있다.
감시 좋다고 약 팔아주면 이만 원.
감시 개 좋아요. 루인이랑 같이 써, 같이 안 써서 그렇지 같이만 쓰면은 이렇게 좋은 퍽이 없습니다.
아, 근데 속임수 있어서 다행이다 이거.
Yes.
<laughs> 아, 맞아, 감사합니다.
지금 퍽 세팅에 대한 진심을 말하면
아니 뭐, 아니 뭐 속임수 말고 쓸 게 없냐? 이것도 못 잡았어?
역시 살인마는 살구, 물음표, 감시 바로 오. 금수학 박사 살교수님.
빠져야겠다. 아니 뭐 쓸 게 없어요. 이게 노퍽으로 하면은 오히려 괜찮은데 퍽을 애매하게 쓸라 그러니까 되게 어려운 것 같아. 그냥 감시만 이딴 거 <laughs> 그냥 없이 없다고 게임하면은 훨씬 좋을 것 같은데, 어, 감시가 문제야. 거대한 신전은 어차피 못 쓰는 퍽이니까 신경 안 쓰여요. 여기 지금 뛰었는데?
원하는 요구에 불평 없이 들어주는 살구님 방송 굉장히 프로페셔널하네요.
프로페셔널. 저기 다 돌아간다.
감시, 이딴 거요.
아, 감시 개사기! 감시 때문에 저기 발전기가 안 돌리는, 안 돌리고 있는 걸 알고 알 수 있어가지고 게임 굉장히 편하게 가져갈 수 있어요.
산발 전기 때 훗 아직 나에겐 한 방이 남아있어 하며
나이스! 오후, 나에겐 아직 한 방이 남아있지. 가소로운 녀석들. 발전기 안 돌아가는 거 다 입을 수 있죠.
자, 여러분, 퍽 세팅에 대한 불만사항을 들었습니다.
박살내고.
앞으로는 그냥 퍽.
아니, 저쪽 하얀색 감시 덕분에 저쪽 멀리 있는 발전기를 안 돌리고 있다는 것을 내가 알 수가 있어요. 굉장히 굉장히 좋죠. 여기 발전기도 지금 안 돌리고 있는 거 알 수가 있죠. 저 아직도 안 돌리는 거면은 저 맨 끝인가 봐. 이건가 봐. 감시 덕에 어느 발전기를 돌리고 있는지 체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니네, 여기 있네. 그냥 그냥 안 돌린 거였어.
역시 살인마는 살굴림.
아, 역시 살살 살만 살구다.
와, 아직도 발전기에 손을 안 댔다는 거를 감시퍽으로 인해서 제가 알 수 있어요. 명이나물인가 보네. 와, 이 감시 너무 좋은데요? 아, 제이케이님 오천 원 한 번 더 감사합니다. 지금 발전기에 저기 손을 안 대니까 너무 편하게 게임하죠. 그러니까 저기 막 왔다 갔다 하면서 어? 그럴 필요가 없는 거야.
고르곤의 반부질 솔직한 감상 오천 원.
오른쪽 반부질 나쁘지 않아요. 그나마 사람 같은 퍽이라서. 붐, 붐.
이번엔 신전 약 팔면 오천 원.
그만! 들어갑시다. 이번 신전 뭐, 신전이요? 신전 아무리 해도 안 돼.
그나마 사람 같은 키키키키키.
신전은 아무리 해도 선 넘었어. 신전 못 쓰겠어 아예. 아, 지금 만졌다. 지금 감시가 지금 위험을 지금 감지를 했어요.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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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데바데 토막장식 감시는 안 좋은 퍽은 아니지만 감시 하나만 쓰면 고토는 좋지 않다. 발전기를 돌리는 걸 봐도 잡을 수가 없기 때문이다.
지금 여기 알 수 있죠? 돌리는 거. 걸고 얘도 명이나물인가봐. 쭉 뒤로 도망갔죠. 감시 퍽으로 인해서 세 개의 발전기 전부 다 아예 손을 안 댔다는 것을, 아니 여기 도란 거 손은 댔죠. 어, 손 다 박살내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럼 나는 그러면은 발전기 안 돌리니까 캠핑만 해도 된단 말이야. 이게 알아서 저기 감시로 진짜 감시퍽이 감시를 대신해주네. 이거는 좋다. 이거는 저 자본주의가 아니라 진짜 좋다. 저 끝에 이제 돌리기 시작했으면은 조금 더 기다려도 돼. 이거 낚시 한번 해볼게요.
살굴님 어금니 괜찮아요? 이 약 물고 약을 파는 거 같으네?
돈 받았으니 해야지.
근데 감시펑 쓸 각이 나오긴 하네. 키키키키. 그래도 다 돌려버리면 답도 없는데 키키키키키키키키키.
오케이. 그니까 발전기 돌리는 거 알았으니까 저기 발전기 막으러 가면 되죠. 우리 또 감시가 또 일을 할 때가 됐다. 아, 이게 저쪽에다가 그거 포탈 하나 못 가는 게 되게 아쉽네. 하나 잘못 깔아가지고. 포탈 내고 오케이. 들고 나쁘지 않아요. 감시. 또 저쪽 발전기에 하나도 안 키고 있다는 거를 알 수가 있어. 나머지가 명이나물이라서 게임을 쉽게 갈 수 있어. 지금 아렐린 신규구도 감사합니다. 지금 발전기 돌린 거 지금 보이죠? 오케이. 아, 근데 이게 좀 손해야. 막 이런 거 여기다 깔아놔가지고 얘가 돌린다고? 다시 감시 써놓고 이거 여기 온다. 오케이. 아, 김사월님 호스팅 감사합니다. 남인분들 어서와요. 아, 명이나물이랑 천만다행이다. 그러니까 누가 명이나물이랑 같이 돌리래? 소이큐면 어쩔 수 없지만. 자, 이제 저기 막아주면 끝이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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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자, 올킬이다 올킬이다. 야, 자, 마음 놓고 가시게. 또 반대편에 지금 발전기 돌렸네요. 반대편 보면은 끝나겠는데? 멀리는 가지 못했을 거야. 금방 감시에 금방 걸렸거든. 여기 있네. 오케이. 야, 이게 바로 자본주의 퍽이다, 이 녀석아. <laughs> 아, 진짜 진짜로 감시가 캐리했는데. 속임수는 거들 뿐. 오케이. 저기 기어간다. 그쵸. 이게 감시 자본주의로 찬양하다가 이 중반부터는 후반, 후반 가니까 진짜로 감시로 게임이 되는 거임. 띠용 했다. <laughs> 오케이. 아, 누렁이니 삼 킬 이상.
이걸 삼 킬 이상을 성공하는 에이스.
아, 감사합니다. 아, 뭐 어떻게 감시가 이렇게 그걸 하냐? 애들이 명이남이라서 그래. 랭크 낮을 거야 되게. 에이스가 보고 되게 답답해했을 거야. 아무튼 잘 all kill 했습니다. 그니까 왜 다인큐 돌려 명이남이랑.
물론 없었더라면 돈 못, 못 받았겠지만, 여기 나물 없었으면. 이거 봐봐, 이거 단큐 돌리지 말라고. 얘가 솔로였던 것 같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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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명이거나 뭐 둘이거나 아니면은 정말로 운이 없어서 왔거나 한데 아마 그러진 않을 거예요. 운이 없어서 초랭이 여기 오지 않을까요? 아무튼 재밌었습니다.